흑마늘 완성했습니다. 음, 얘가 댐비 뷔페용 가장 큰 접시인데 가득 찼어요. 십칠 인분 밥솥에다 했더니 양이 많죠. 음, 평소에 조그만 밥솥에 한 십 인분에 할 때는 요거 두 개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올해는 홍산마늘보다 코끼리 마늘이 더 수확량이 좋고 코끼리 마늘이 잘 돼서 더 많이 했어요. 지금 코끼리 마늘, 흑마늘 두 접시, 그리고 홍산마늘 두 접시. 이 정도면 일 년 동안 잘 건강 챙기면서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이걸 할 때 올해는 뭐 감자도 속썩이, 감자도 캐야 되고 마늘이 참 많이 속썩여서 시간이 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귀찮기도 하고 또 초보 농부가 농사하다 보니까 막 엘보도 아프고 해갖고 마늘 까기 귀찮아서 까갖고 통째로 이렇게 넣었었어요. 또 확실히 흑마늘을 만들 때는 마늘을 깐 걸 넣으면 어, 나중에 저장성은 좀 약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흐물흐물해진 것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전년도와 다른 방법으로 했더니 이렇게 천연 흑마늘 엑기스가 생겼습니다. 이 엑기스가 생긴 이유가 바로 껍질채 안 하고 껍질을 벗긴 것들을 좀 많이 넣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장일단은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좀 저장성을 두고 먹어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잘 이렇게 껍질 있는 것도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. 잘 건조했다가 나중에 먹을 때 굉장히 쫀득쫀득해지거든요. 그래서 냉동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먹으면 되고, 그리고 어, 섭취 양은 보통 하루에 한 개? 뭐 그 정도. 그리고 이것들을 어, 얘네를 음식의 재료로, 예, 뭐 채소를 뽑는다든지 이럴 때 넣으면 되게 좋더라고요. 이게 흑마늘이 생각외로 흑마늘로 어, 음식을 할 때, 채소를 할 때 이 색도 곱고 괜찮아요. 요리를 할 때. 그래서 다양한 약선 요리를 만들 때, 어, 그때 사용하면 좋고, 지금 정성을 들였더니 이렇게 뿌듯한 결과물을 만들어 봅니다. 흑마늘의 효능은 마늘의 효능보다 플러스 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뭐 우리가 대사성 질환이라든지 간 기능, 또 신장, 그리고 또 장이 안 좋은 분들, 좋고요. 손발이 찬 분들에게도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흑마늘은 아토피 질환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암식품, 항노화, 음, 그리고 우리가 피부도 예, 여러 가지 효능을 잘 볼 수 있어서 올해 건강하게 먹거리를 잘 수확했습니다.